자, 이거 뭐 선생님 어, 에 대한 건데 이건 뭐 별로 중요한 건 없고요. 어, 선생님 특이한 경력은 한국 야구학회 부회장, 지금 오늘 코리안 시리즈 하고 있죠? 네, 코리안 시리즈를 하고 있는데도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 진짜 대박.
자,
사인 하나 주세요.
어?
사인 하나 주세요.
사인을? 야구 선생님 사인?
네.
네.
나중에 해줄게요. 네, 그 다음 자, 어, 야구 선수 말, 네.
야구선수. 야구선수 아니야? 아.
<laughs> 자, 우리 여러분 알파고 얘기 많이 들었죠? 네, 근데 알파고 어떻게 이세돌을 이겼는지 알아요?
네.
수학적 공식으로.
인공지능.
수학적 공식으로 뭐 인공지능, 그래서 그 인공지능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할 거예요.
인공지능. 인공지능.
그 인공지능이 뭔지. 자, 그래서 이세돌 구단 여러분들 혹시 뭐 잘 아시겠지만 그래도 혹시 잘 모르시면은 이제 그 프로 기사가 되려면 입단이라는 절차를 거쳐야 되는데 그 이세돌 구단이 역대 네 번째로 최, 어 이제 입단을 했대요.
왜? 가만히 있어. 아, 가만히 있어. 야!
어린 나이로 굉장히 어렸다는 거죠.
일 위가 뭐야? 야, 안 보인다고.
그 다음에 그 바둑은 아시안 게임에 이제 그 종목이기도 하죠. 거기 광저우 아시안 게임에
아니, 왜?
야, 나 거 이거 나 거야. 응.
하지 마!
나 가져 앉아줄래?
아야, 그거는 나 이거.
앉아줄래?
음 광저우 아시안 게임에 어
이, 야.
아, 가리지 말라고.
어, 꺼져 어 대표 초점을 다시
아니.
아니.
맞춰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아, 준호
아, 장난을 치지
네.
말할 거야.
말라고!
기밥을 준호 형한테 말할 거야.
자,
왜? 아, 진짜 나 나갈 거야, 그러면 형이 이러니까.
아, 이럴게, 안 이럴게, 안 이럴게.
자 여기 와요.
안 이럴게.
자,
허!
일로 앉아, 하람이.
음, 음. 자, 광저우 아시안 게임 대표도 했고요. 그다음 세계 랭킹 현재 사 위고 국내 랭킹 이 위입니다.
중이가 저보고 나가래요.
아니야. 자, 선생님과 같이.
우리 일 등은 누구예요?
그만 좀 해.
어? 일 등은 박정환 구단일 거예요.
우리나라 일 등은 누구? 야!
네.
야!
자, 그래서 이 알파고는 구글, 여러분 구글 아세요?
하지 말라고.
네.
네, 여러분 아마 우리 둘째도 어, 게임 많이 하고 인터넷 많이 하니까 구글 많이 쓰는데 여러분도 구글 들어봤을 거예요.
지훈아.
그 구글의 딥마인드라는 회사가 있는데 거기서 개발한 인공지능 바둑 프로그램이에요.
왜 구글 안 눌러 비밀이에요? 일로 와.
그래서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는 이제 이 네이처라는 과학 잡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또 어떻게 작동하는지 원리도 나왔고요.
너 일로 와. 그러니까. 계란
알파고가 맨 처음에는 이게 이세돌 구단하고 대결하기 전에 유럽 바둑 챔피언하고 대결을 했었어요. 펜웨이, 어, 펜후, 지금 제가 정확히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어쨌든 오전 전승을 합니다.
응.
오전 전승을 했는데 어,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도전장을 냈죠.
어, 여기 여기에서 다 먹을 거 있다.
그랬더니 이제 이세돌 구단이 대국전에는 이길 자신이 있다. 뭐 한 판 정도 뭐 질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뭐 다 이길 자신 있다고 그랬는데 결과는 이제 사 대 일로 이제 알파고 승리하는 걸로 끝납니다.
음.
그래서 이제 대국 후에 여러 가지 많은 얘기가 나왔었는데 누가 알파고가 인공지능이 이겼어요.
누가 사승이에요?
그때는 어, 선생님도 알파고가 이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그랬는데 많은 전문가들은 대부분 알파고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바둑이 굉장히 음?
얘, 얘 상대로 됐어요?
바둑이 한, 아, 이세돌이 한 번밖에 못 이겼어요.
자,
이 상대로 됐어요?
너 상대로 안 했다고.
아, 아, 잠시만.
상대 알, 알파고가 네 번 이기고 이세돌이 한 번밖에 못 이겼어요. 예상은 원래 알파고가 한 번 정도 이기고 이세돌이 한 네 번 이길 줄 알았는데, 그래서 대국 후에 이세돌이 진 거지 이제 인간이 패배한 것이 아니다 그랬는데, 바둑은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 인공지능을 만들기 어려운 거였는데 이게 뭐 체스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예전에 이미 있었는데, 자, 그래서 이제 음?
체스 잘해요. 체스 잘해요.
체스 잘해요? 네. 그 알파고가 어떻게 해서 이제 그럼 인공지능으로 그 이기게 됐냐면요. 일단 프로 기사들의 그 기보를 보고, 그 다음에 이제 기사들이 바둑 둔 걸 보고 난 다음에 공부를 한 거예요.
아니, 내가 분명 말했으니까 들어.
잘하는 사람이 얼마나 잘 두나. 여러분도 사실 공부를 할 때 옆에 만약에 공부 잘하는 친구들 있으면 걔들이 어떻게 공부하는지 그걸 보고 따라하면은 도움이 많이 되겠죠.
아니,
그 다음 중요한 게 이 두 번째 게 이제 사람들이 잘 몰랐는데, 이 기보를 가지고 학습하는데 한계가 있는데, 이 인공지능 프로그램들끼리 서로 이제 대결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대결을 하기 위해서 걔들끼리 실력을 많이 쌓는 거예요. 근데 인간은 대국을 하려면 예를 들면 뭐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열 시간씩 걸리는데 인공지능은 굉장히 빨리 자기들끼리 뛸 수가 있거든요.
나 그럼 절대 거기랑
그러니까 연습을 엄청 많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짧은 기간에. 그래서 실력이 사실은 유럽 챔피언하고 할 때는 그 실력이 그렇게 높지 않았는데 그 짧은 기간 동안 엄청나게 실력이 향상된 거예요. 그 프로그램끼리 이제 그 대결을 많이 둬서. 그래서 이제 이세돌 구단하고 실제로 대결할 당시에는 굉장히 이제 높은 기량을 자랑하게 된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선생님에서 퀴즈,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 자, 다음 중에 인공지능하고 관련 있는 거.
자동차.
자, 요거 무인 자동차 인공지능하고 관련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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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이 사람이 운전하는 게 아니라 이 무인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여러 가지 센서 같은 게 있어서 도로의 위치라든지 본인 그 그다음에 자동차의 위치, 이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해가지고 만들기 때문에 어, 무인 자동차는 인공지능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음, 안 해도 되는데 말은 하지 말고. 시끄러.
자, 스피드건. 이게 이제 혹시 엄마 아빠가 늦었다고 차를 부릉부릉 몰고 고속도로 휙 빨리 가면은 경찰관 아저씨가 삐보 삐보 하면서 따라오죠. 그때 이제 스피드건으로 이제 그 경찰관 아저씨 엄마 아빠가 과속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 체크를 하는 거예요.
음.
그걸 탁 체크, 스피드건을 쏘면은 차가 몇 킬로인지 달리는지 나와요. 자, 요건 인공지능일까요, 아닐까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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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공지능 아니에요. 자, 인공지능이 왜 아니냐면요. 인공지능은 뭔가 약간 사고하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냥 단순히 자료나 본 것만 본 게 아니라 그걸 바탕으로 해서 뭔가 새로운 걸 창출해야 되는데, 스피드건은 그냥 단순히 이제 그 라디오파를 이용을 해가지고 그 나온 그 이제 반사되는 물사체가 얼마나 빨리 나가느냐 그런 걸 알기 때문에 인공지능이라고는 할 수 없어요. 자, 씨씨티비.
하지마, 하지마.
씨씨티비 인공지능일까요, 아닐까요?
아니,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아니, 씨씨티비 그냥 보여주기만 하는 거죠. 그죠? 자, 이제 여러분들 인공지능하고 아니라고.
선생님 질문 있어요. 왜 얘 계속 핑크색만 나와요, 색깔이.
네. 어, 선생님이 찾은 이미지가 그냥 핑크색이라서 특별히 선생님 핑크색을 좋아하는 건 아닙니다. 자, 다음부터 핑크색이.
어, 아, 얼굴.
여러분, 그 지금 휴대폰 있죠? 휴대폰에 있으면 모르는 거 물어볼 때 여러분 어, 아이폰 있으면은 시리라고 여러분 누르면 뭐 모르는 거 있으면 대답해주고, 구글 보이스라고 있죠.
아, 누구냐? 구글 보이스요?
네.
예, 구글 보이스 메뉴에 있는 거 누르면은 뭐 와가지고 우리 집에서 제일 가까운 뭐 그 소방서는 어디냐 이런 거 물어보면 대답해주잖아요. 자, 이런
맞아.
아, 손 내줘.
음성인식 소프트웨어는 이건 인공지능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것도 인공지능입니다. 자, 왜냐하면은 이건 단순히 여러분들이 말하는 거 가지고 이해를 해가지고 뭐 이제 그걸 바탕으로 이제 다시 대답을 하는 거죠.
내 거 어디 갔냐?
자기가 알고 있는 건. 그 다음에 영화 추천 시스템.
손 내리라.
이거는 뭐냐면은 여러분 집에 케이블 티비 있으면은 여러분들 보고 싶은 영화 같은 거 보려고 하면은 어느 영화를 볼지 모를 때 얘가 알아서 자동으로 추천을 해주는 거예요.
내려.
여러분이 이때까지 그 케이블 티비에서 빌려봤던 그런 거.
뭐예요?
자, 그런 것까지 이제 다 포-, 생각을 해가지고 하는 겁니다. 그거 건드리면은 넘어가요. 선생님 지금 얘기할 때는 그 페이지를 해야 돼요. 자, 요거는 어떨까요? 인공지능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맞아요.
이건 맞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무슨 영화를 봤는지 그걸 보고 얘가 알아서 무슨 영화를 좋아할지 추천을 해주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인공지능인 거예요.
아.
여러분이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이걸 뭔가를 보여주는 게 인공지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씨씨티비 같은 경우는 그냥 그대로 보여주는 거잖아요. 자, 그 다음 신용카드 사기 범죄 탐지 소프트, 이거 많이 너무 긴데, 여러분 신용카드를 만약에 여러분은 지금 엄마 아빠가 쓰는 이 플라스틱 카드 있죠? 조그만 거. 그걸 가지고 물건을 사고 그러는데, 예를 들어서 그 신용카드를 누가 만약에 그걸 훔쳐가지고 이제 딴 사람이 쓰고 있다고 하면은 이제 그게 사실은 딴 사람 손에 들어갔는지 그 신용카드가 아니면은 그 복제를 해가지고 딴 사람이 쓸 수도 있는데 아, 갖고 있어도 그, 그거에 관련된 범죄가 실제로 있는지 없는지.
네. 야.
그러면 예를 들어 엄마 아빠는 예를 들어서 쓰는 게 항상 일정한데, 예를 들어 가지고 오늘 초콜릿을 가지고 백만 원치 샀다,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겠죠. 자, 그럼 뭔가 이상한 거잖아요. 자, 그런 이상한 걸 차, 자동적으로 찾아내 가지고 그럼 아마 그런 신용카드가 누군가 나쁜 사람 손에 들어갔을 것이다, 그런 걸 알아낼 수 있는 게 있겠죠. 자, 요거는 인공지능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에요.
인공지능.
맞아요.
인공지능이죠. 얘기하기 전에 이제 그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주어진 정보를 바탕으로 뭔가를 알아내는 게 인공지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인공지능의 역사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할 텐데, 그럼 인공지능이 아니냐는 쉽게 말해서 이제 그 역사 천구백오십 년대 정도 가는데요. 여기서 유명한 게 튜링 테스트란 거예요. 튜링 테스트는 뭐냐면은 본인이 한 거하고 인공지능이 한 거, 사람이 한 거하고 두 개를 비교해가지고 인공지능인지 아닌지 어를 만약에 구별을 할 수 없으면 인공지능이 사람하고 비슷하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요즘 많은 게 로봇 저널리즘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신문 기사 같은 거를 인공지능이 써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면은 뭐 그 이제 스포츠 기사나 이런 걸 인공지능이 쓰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사람이 썼을까? 인공지능이 썼을까? 만약 그걸 구별을 못하면은 그걸 가지고 그 경우에 이제 튜링 테스트를 통과했다고 그러고, 그게 이제 진짜 인공지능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선생님하고 같이 연구도 많이 하고 있는 저희 학교 언론정보학과 이준환 교수라는 분이 그런 이제 프로야구 기사 같은 걸 써요. 인공지능을 이용을 해서. 근데 그걸 가지고 일반 독자나 그 다음에 그냥 스포츠 전문 기자한테 보여줘도 어느 게 로봇이 썼고 어느 게 기자가 썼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게 이제 튜링 테스트를 통과한 거죠. 자, 그런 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인공지능이라고 합니다. 자, 이게 천구백오십 년대 옛날에는 컴퓨터가 굉장히 컸죠. 자, 이게 여러분 스마트폰보다 훨씬 더 사실 굉장히 늦은, 어, 느리게 움직이는 컴퓨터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한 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 이제 인공지능이 그때부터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많이 썼고, 이제 인간을 지배하는 인공지능이 올 거라고. 혹시 이 영화 보셨나요? 매트릭스? 예, 여러분들 보기엔 좀 아직 어린, 그 아마 나이가 안 될 걸로 알고 있는데, 뭐 혹시 뭐 어쨌든 요게 이제 그 인간을 지배하는 컴퓨터에 관한 영화죠. 근데 이게 인공지능이 그러고 나서 다시 이제 시들시들해져요. 알고 봤더니 사람처럼 생긴 인공지능은 막 많이 시도했는데 불가능하다는 게 밝혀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인공지능 불가능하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안 가졌죠.
가능한데.
어, 근데, 근데 조금 다른
이상해요.
어, 네이버다.
인공지능이에요, 요새는. 자, 그래서 인공지능이 다시
이상해요. 만 천구백팔십 년대.
어, 어, 미안해요. 이거 천구백팔십 년대인데, 자, 거기에서 이제 전문가 시스템이라는 게 나온 거예요.
만 천구백팔십 년.
아,
여러분들 지식인 써보셨어요? 네이버 지식인?
네.
네.
네, 뭐 버스 노선 같은 거 선생님도 물어볼 때 자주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명이 이제 필요한 그 전문가 시스템이란 게 여러 명이 내가 버스 노선 많이 알고 있으면, 우리가 이 동네 살고 있으면은 제가 아는 도, 우리 동네 버스 노선 제가 많이 알잖아요.
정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선생님은 관악구에 살고 있는데 관악구는 버스 노선을 많이 알겠죠.
이건 인터넷에 있어요.
그렇지만 성남 버스 노선은 잘 몰라요. 그럼 잘 모르면은 네이버 지식인에 물어보면 대답을 해주겠죠. 자, 그런데 요것도 이제 이런 거 전문가 시스템이 때문에 인공지능이 좀 발달을 하다가 이제 다시 또 문제가 등장한 거예요. 전문가 시스템은 그냥 넣어놓은 정보만 아는 거예요. 성남 버스 노선 여기 있는 분이 넣어줬겠지만은 뭐 미국에 예를 들어 가지고 버스 노선 미국 사람이 넣어줄 수 있죠.
첫 번째 소용없어요. 두 번째 안.
그런데 그것 말고 아까 말한 바둑 두는 법은 바둑 두는 법은 스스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거는 가르쳐 줄 수가 없잖아요. 전문가 시스템에서. 그래서 이제 또 인공지능이 또 이제 사람들이 잊혀지, 어, 관심을 안 가지고 잊혀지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두 번째로 요즘 나온 게 인공지능은 빠른 컴퓨터 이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새로운 지식을 만들 수 있다는 게 밝혀졌어요. 그래서 이건 아까 옛날에 이게 불가능하다는 거 조금 다른 의미인데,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인공지능이 두 번째 부활을 맞이한 게 요즘 이제 인공지능이 뜨고 있는데 그게 바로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근데 또 이게 그래서 이제 아까 선생님 데이터라는 얘기를 했는데 재밌는 게 여러분이 많이 보는 그 데이터, 데이터라는 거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조-, 존재하는 지금 이 데이터의 대부분 최근 이 년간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인류가 생긴 이래 이천삼 년까지 만들어진 자료가, 어, 자료 양하고 요즘 이틀에 한 번꼴로 만들어진 데이터 양하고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본 데이터라는 게 어떤 게 데이터냐면 물론, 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뭐 그 엄마 아빠랑 같이 마트에 가가지고 뭘 사잖아요. 그 사면 영수증 이렇게 쭉 나오죠. 그럼 회사에서 그 영수증 정보들이 있습니다. 어, 엄마 아빠가 뭘 많이 사는지, 어떤 걸 많이 사는지.
뭐예요?
아, 이상한 거 가지고.
그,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컴퓨터 게임을 많이 하면은 그런 것도 다 정보가 되는 거예요.
아, 집에 안 돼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정보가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게 데이터의 시대인데요. 컴퓨터도 아까 빨라졌다고 했는데 얼마나 빨라졌냐면요. 자, 선생님이 이제 맨 처음 대학 들어왔을 때, 유-, 선생님 대학 다닐 당시에 컴퓨터 속도 이제 이십이라고 치면은 요즘은 얼마죠? 이게 이십삼만 팔천.
이십삼만 팔천삼백십.
엄청나게 빠른 거죠. 선생님이 맨 처음 대학 들어갔을 때 컴퓨터를 샀는데 그 컴퓨터에는 하드디스크가 없었어요. 없었는데 대학교 이 학년 때 이제 하드디스크를 큰 마음 먹고 샀는데 이십 메가 하드디스크를 샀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이십 메가를 샀더니 친구들이 야, 그러면 게임을 다 넣어도 남을 텐데 도대체 그렇게 큰 걸 왜 샀냐. 이십 메가면은 너 플로피 디스, 어, 드라, 디스크에 있는 지금 이십 메가, 이십 기가 해도 여러분 모자라죠.
심해가 엄청 조금이야 지금은?
네. 여러분 휴대폰도 이십 기가 아마 넘을 겁니다. 자, 어?
아닌데.
십육 기가인가요? 네, 근데 어쨌든, 에?
아니요, 팔 기가인데요. 팔 기가.
팔 기가, 어, 팔, 팔에서 십육은 그거 아닌가요?
팔에서 십육 정도.
그 메모리 용량이고 그 저장하는 건 좀 더 클 거예요, 보통.
뭐,
자, 어쨌든 여러분 휴대폰도 일단 선생님이 대학 다닐 때보다 훨씬 빠르고 그 다음에 용량도 많, 저, 저장할 수도 많고
천구백칠십일 년대 영 점 영 점 영구 씨.
그때는 점점 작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엄청나게 놀라운 시대에 살고 있는 거 옛날하고 비교하면 불과 삼, 사십 년 전에 컴퓨터들만 해도 아마 이 방 크기에 가득 찰 만한 컴퓨터가 여러분 휴대폰보다 훨씬 느렸던 거예요. 자, 그렇죠? 자, 여기서 이제 재밌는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 이게 컴퓨터가 제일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강아지하고 고양이 그림을 구별하는 거예요.
이상하다. 아,
그 다음 강아지하고 머핀, 뭐 그 다음 고양이하고 아이스크림, 초콜릿 아이스크림 이런 거 잘 구별합니다.
아 맨날 맨날 너무 재밌어.
근데 요즘 컴퓨터들은 이제 그게 원래 그림을 보고 이해를 하려면 어려웠는데 어떻게 했냐면 요즘은 유튜브나 이런 데 보고 고양이 그림들을 엄청 많이 봐요.
돌림변, 돌림변.
그래 놓고 그 고양이를 이용을 해, 고양이 그림을 보고 이제 공부를 해가지고 음, 근데 고양이 그림을 보고 이제 고양이가 이렇게 생겼구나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하는 거예요.
고, 고양이가 눈 한 개.
그래서 사실 고양이라는 건 우리는 보고 인식을 하고 이게 고양이라는 걸 알잖아요. 여러분 고양이가 새로운 고양이가 등장했다고 그 고양이가 고양이라고 누가 안 알려줘도 이게 고양이인 걸 아는데 이제 컴퓨터는 그게 아니라 새로운 걸 보면은 고양이인지 아닌지 헷갈리는데 강아지를.
이 유튜브 같은 데 굉장히 많은 고양이가 있으니까 그 고양이하고 강아지 이미지를 가지고 다 공부를 한 다음에 그거하고 비슷한 애면 얘는 강아지고 얘는 고양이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한테 한번 퀴즈 내볼게요. 이게 고양이일까요? 강아지일까요?
고양이.
요 여러분들 잘 보시면은 여기 고양이처럼 이렇게 사진을 올려서 그렇지 여기 수염이 없어요. 강아지예요, 강아지.
아.
얘는?
강아지.
얘는?
고양이.
얘는?
강아지.
강아지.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죠?
강아지.
고양이.
강아지. 고양이. 강아지. 고양이.
그렇죠. 자, 이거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들 집단 지성을 이용을 해가지고 여러분 열심히 풀었는데, 자, 이걸 가지고 옛날에는 굉장히 컴퓨터 어려운데 요즘 컴퓨터 이거 잘합니다. 이거 풀라고 하면은 영 점 영영일 초 만에 이걸 다 맞춰요. 고양이 강아지 정확하게 맞춥니다. 옛날에는 불과 한 십여 년 전만 해도 이게 굉장히 어려운 문제였어요. 컴퓨터가 이걸 강아지와 고양이 맞추는 거. 정말 여러분 생각에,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하기에 굉장히 어렵다는 문제를 컴퓨터가 잘하는데 의외로 쉬운 문제는 못하는 게 강아지하고 고양이 구별하는 거였는데 요즘 컴퓨터는 이거 잘합니다. 네, 굉장히 빨리 잘하고요. 자, 근데 재밌는 게 인공지능이 한계가 있어요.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게 실제로 인공지능이 뭐냐면 데이터를 바탕으로 했는데 여러분 영어를 잘 몰라서 그럴 텐데 옛날에 백조 한 마리가 살았습니다 하면 이제 백조가 영어로 swan이에요. 근데 이걸 구글 번역기를 이용해서 번역하면은 백조를 숫자로 숫자 백조 한 마리 일이라고 그렇게 번역을 합니다.
아.
자, 왜 이렇게 됐을까요? 왜냐하면은 자, 이거 그대로 여러분들 그 구글 번역기에 구글 Translator에 가서 치시면 정확히 나오는 건데요. 이거는 인공지능은 뭐냐면 많은 정보를 토대로 해가지고 그 말을 번역하는 거거든요. 백조란 말하고 한 마리란 말하고 살았습니다는 이 말들을 가지고 대응하는 영어 단어를 찾고, 그다음 그 영어 단어로 이루어진 제일 이제 잘 마, 말이 되는 문장을 데이터를 통해서 찾는 거예요. 근데 한국어하고 영어는 생각보다 많이 그 정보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백조를 가지고 숫자로 바꾸는 겁니다. 예, 항상 다 그런 건 아닌데 이 문장에서는 그런 거예요. 이 문장에서는 백조를 가지고 구글이 제대로 인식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백조 한 마리, 그 다음 살았습니다. 이걸로 이루어진 걸 봤을 때 이제 이 사람 구글에서 갖고 있는 한국어 정보로는 요걸 영어 단어로 바꿔놓고 볼 때는 숫자가 맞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재밌는 건 이걸 일본어로 바꾸고 일본어를 다시 영어로 맞추면 정확하게 맞춰요. 자, 이게 인공지능 차이가 있는 게 옛날 인공지능 같으면은 사람같이 생각한다는데 사람 같으면은 자기가 아는 언어로 이렇게 바꾸는 게 더 쉬운데 지금 하나를 거쳤잖아요. 하나를 더 거쳤는데 더 잘 맞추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한글하고 일본어 사이에 많은 정보가 있어서 그걸 제대로 해주고, 영어와 또 일본어 사이에 많은 정보가 있기 때문에 그게 제대로 맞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어하고 지금 영어로 했을 땐 틀리는데 거꾸로 영어, 일본어라는 매개체를 거치면 번역이 바로 되는 거죠. 자, 이게 그래서 인간처럼 생각하는 인공지능은 아니에요. 맨 처음에 얘기했던. 그래서 많은 데이터와 그다음 계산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루어진 인공지능이기 때문에 이걸 보시면은 인공지능 여러분들 꼭 사람처럼 생각하는 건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저거 어떻게 치지?
저건 구글, 구글 번역기라는 데 가가지고 여러분 치시면 돼요. 한글 치시면은 한글 영어로 바꿔준다, 한국 일본어로 바꿔준다, 그걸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인공지능과 기계학습에 대해서 여러 가지 재미있는 것들이 많은데요. 제 선생님이 몇 가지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삼일 운동 아세요?
구글 번역기에서 뭐 해야지 알아요?
구글 번역기 거기 가면은 영어하고 영어를 쓰면 한글로 바꿔주고 한글을 쓰면은 영어나 일본어나 스페인어나 원하는 언어로 바꿔줘요.
알아요.
알아요.
삼일 운동?
윤이 그거
네.
아, 삼일 운동 말고 구글 번역기.
구글 번역기 알고 있어요? 자, 여러분 삼일 운동에 대해서 그럼 선생님 잠깐 얘기할 텐데, 자, 삼일 운동이 혹시 여기서 삼일 운동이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됐는지 아세요?
저요.
응.
삼십팔 년. 아니, 일 년.
일 년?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됐어요. 일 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고요.
백 년.
백 년까지, 백 년이면 아직 우리나라가 지금 독립한 지가 언제인데.
저요.
네.
근데 여기
일 년에 태어난
어, 몇 개월 동안 지속됐어요. 그래서 삼일 운동이 사실은 이 들불놀이란 말로 들불처럼 일어났다고 했는데 이 들불이 생각보다 굉장히 오래 지속됩니다. 그래서 자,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 해서
어, 진짜 나오네요, 이렇게.
삼 개월.
자, 그래서 삼일 운동의 네트워크를 가지고 조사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조직됐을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유관순 여러분 그 여러분 열사라고 하나요? 누나라고 그러나요? 제가 어떻게 교과서에 어떻게 유관순 누나라고 배웠어요?
열사.
열사라고 배웠어요. 유관순 열사가 자, 이렇게 삼일 운동을 했을 때 사람들이 사실 보면 이렇게 조직적으로 서로 이렇게 쉽게 말해서 이 연결이 돼가지고 그걸 통해서 이제 삼일 운동을 하거든요. 그걸 이제 여러분 국사편찬위원회한테 가보시면 거기 일제시대 때 독립운동하다가 체포된 사람들이 경찰조서가 한글로 다 번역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누가 누구를 쉽게 말해서 포섭을 했고 그런 게 다 나옵니다.
선생님이 제국성 함함이라고 쓰는데.
예?
제국성 함함이라고 쓰는데.
재구성 함, 함, 어, 선생님이 그 어, 철자 잘못 쓴 게 몇 개 있어요.
피곤해서.
자, 그래서 이게 삼일 운동을 그걸 바탕으로 했더니 삼일 운동이 출발점이 여기라는 걸 밝혀진 거예요. 여기 아마 이제 유관순 열사가 아마 만세 맨 처음 부른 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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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근처고요.
시작이 어디?
시작? 그러니까 시작한 점, 삼일 운동의 그, 여, 여기서 이 많은 사람들 진원지.
한 바퀴 돌 때 시작.
한 바퀴 돌 때는 아니고 요 근처가 있다는 거예요. 시작은 특별히 중요한 의미는 없어요. 삼일 운동이 요, 요쪽에 있는 사람들이 여기 살고 있는 사람 중심이 돼서 일어났던 얘기예요. 자, 그 다음 또 하나는 여러분 꿈, 여러분 자, 자다가 어젯밤에 무슨 꿈 꿨는지 기억 못하는데 꼭 그 기억했으면 좋고 싶을 때 있죠.
네.
없어요? 뭐 굉장히 중요한 꿈 꾼 것 같은데 아니면 누가 로또 번호 가르쳐 준 것 같은데 그 기억이 안 나요.
맞아요. 우리 할머니 그랬는데 까먹었대요.
그렇지. 그러니까 그러면 그 꿈을 어떻게 보냐면은 꿈을 이게 이제 뇌 자기 공명 영상이라는 걸 이용을 해서 할 수가 있어요. 자, 이걸 그림을 보면서 얘기해 볼게요. 자, 이게 뭐냐면은 내가 요런 집이란 걸 보고 뇌 자, 이게 자기 공명 장치 에프엠알아이라는 걸 이용해서 머리를 찍으면 요렇게 영상이 나오는 거예요. 요 영상은 내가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뭘 봤는지 나는 모르는 거죠.
자, 근데 만약에 여러분 지금 검정색 운동화를 봤는데 요런 영상이 찍혔어요. 그런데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 영상을 볼 때마다 요런 것들을 볼 때마다 고양이, 집, 그 다음에 단화 이런 걸 볼 때마다 내가 영상을 찍었는데 봤더니 요건 알고 있는 거예요. 요거는 아, 집을 볼 때 영상이다. 요건 고양이 볼 때 영상이다. 요건 이제 그 신발을 볼 때 영상인데 요 영상하고 제일 비슷하게 생긴 애가 요거죠. 여러분 잘 보시면 거의 똑같고 요 마지막 요거 하나만 다릅니다. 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영상을 보면은 아, 이 사람이 뭐 신발 같은 걸 보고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어떤 물체가 있고 그 물체를 봤을 때 영상들을 다 갖고 있다면은 여러분 이제 뭔가 딴 걸 봤을 때 비슷한 영상끼리 찾아가지고 그러면 아마 이제 그 눈을 봤을 거, 집을 봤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자, 여러분이 선생님 비디오를 하나 보여줄게요. 자, 요거 여기서 아니요, 이거는 자, 이 이제 선생님 중간에 가서 자, 여기 보시면은 실제로 영상 본 거하고 영상을 뇌 영상 찍은 거하고 실제로 자, 옆에 코끼리를 봤는데 요거 이제 뇌 영상 이미지를 이용해서 재생을 한 거예요.
스피커.
자, 이제 좀 정확하진 않지만은 보시면은 저기 사람 같은 얼굴에 윤곽 같은 게 이제 나오는 겁니다. 저건 이제 영화죠. 영화인데 영화 장면 같은 것들이 이제 뇌 영상 자기공명 장치를 이용을 해가지고 아마 뭘 봤을 거라고 이제 추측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꿈속에서 막 꿈을 꿨는데 뭔지 모르겠다 이러면은 이 뇌 자기공명 장치를 이용을 해가지고 그 사진을 찍고 그 사진을 통해서 거꾸로 여러분들이 유추를 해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런 것들이 이제, 이제 꿈의 재현이고요.
와, 그걸 이 뭐 아저씨 아버지 같아요.
아, 슬라이드 삼십 장이었어.
자, 잠깐만요. 자, 그래서 이제 그 오늘 야구를 하고 있는데 마니볼이라고 혹시 들어봤어요? 이제 또 옛날에는 야구를 할 때 그냥 야구 감독이 열심히 이제 야구하고 그랬었는데 요즘은 야구에서도 데이터를 바탕으로 전략을 짜는 거예요.
응, 아니야?
그래서 이제 오늘 뭐 두산이 이길까, 이제 엔씨가 이길까. 근데 엔씨가 이제 사실은 이런 마니볼을 잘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기사 인시가 이겨요?
자, 아니 엔씨가 이런 걸 많이 쓴다고. 네, 엔씨, 엔씨의 임성남 관장이라고 아, 그 아저씨가 알아요. 선생님이랑. 네. 두산은 아직 데이터를 이용해서 잘하고 하지는 않고. 자, 오늘 아까 선생님 올 때 중계는 들었는데 비기고 있었어요. 자, 내가 야구장 관장인데 어떻게 하면 야구를 이기죠? 자, 경기를 많이 이기면은 이제 우승하겠죠. 근데 경기를 많이 이기려면 득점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야구 좋아해요? 근데 여러분들?
네.
네.
그러면은 득점을 많이 하려면은, 자, 이제 선생님 또 퀴즈. 득점을 많이 하려면은 뭐가 좋을까?
홈런.
홈런.
홈런, 타율, 출루율, 도루, 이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홈런.
홈런.
홈런, 또 타율,
타율.
아이, 되지 마.
정답은 출루율이에요. 출루율. 자, 출루율이 높아야 그 루에 많이 나오고 득점이 많이 납니다. 자, 이걸 가지고 데이터를 이용해서 분석했고요. 옛날에는 그래서 타율이나 홈런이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서 홈런 많이 치고 타율 높은 선수한테 연봉을 많이 주고 데리고 왔어요. 출루율은 근데 타율은 낮고 출루율이 높다면은 연봉을 많이 못 받았는데 이제부터는 출루율이 그런 선수는 쉽게 말해 싼데 사실은 기, 팀에 기여를 많이 하는 거죠.
얘들아.
그래서 이 머니볼이라는 걸 이용해서 그런 선수가 중요하다는 걸 알고 이제 출루율이 높은 선수들을 많이 이제 팀에 이제 뽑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미국의 프로야구에서 이제 어 저예산, 그러니까 적은 돈으로 이제 훌륭한 이제 팀을 만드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아마 여러분들이 인내심의 한계도 거의 다 닿았을 것 같아서, 자, 이런 모든 것 다 관련 있는 게 사실 이제 데이터 과학이라는 건데, 데이터 과학자가 되려면 어떻게 하냐면요. 자, 여러분 요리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 배워야 돼요.
아,
예? 요리를 배워. 자, 요리 잘하려면 일단 요리 재료가 좋은 게 있어야지. 좋은 재료, 그죠? 맛있는 걸 가지고 이제 여러분 이제 그 시장에 가서 싱싱한 이제 식재료를 사야 되고,
싸구려 식재료가
으아.
그 다음에 조리기구가 좋아야 돼요. 뭐 이렇게 아주 그냥 그 자,
저기 싸구려 저기
싸구려보다는 명품이 좋죠.
자, 그 다음에 레시피.
싸구려가 있어요.
자, 이제 그 요리 이제 어떻게 하는 건지 요즘 인터넷에 보면 많이 나와 있죠. 이제 그 요리 책 같은 걸 봐도 되고
싸구려 조리기.
싸구려 음식재료.
어떻게 하는지 나오고, 그걸 열심히 하면 이렇게 진수성찬이 나오는 거예요.
싸구려 한 번만 그거 그림자 더하면 한 번 때려주면
진수성찬.
어떻게?
아니에요, 선생님.
네. 자, 그래서 근데 이제 만약에 이제 오늘 배운 인공지능 이런 걸 만약 잘하려면 여러분들이 뭘 잘하냐면은 이제 수학, 그다음 컴퓨터 프로그래밍, 요새 컴퓨터 프로그래밍 배우나요, 여러분들?
아니요.
그 다음에 해당 분야 전문 지식. 자, 해당 분야 전문 지식은 여러분이 뭘 나중에 공부할지 모르지만은 뭐 예를 들어서 심리학을 공부를 해도 되고요.
아, 수학 잘해야 돼요.
그 다음에 천문학을 공부를 할 수도 있고,
이과 가려면 수학 잘해야 돼요.
어머 이런 행동.
어, 이과는 그래도 수학을 어느 정도 해야죠.
이과면
자, 그런데 그럼 이거 다 잘해야 되냐면 이게 굉장히 급좌절이죠.
아니라 하지 마라.
자, 그래서 이제 좋은 요리야. 자, 여러분 아마 <laughs> 여기 서 선생님이랑 아실지 모르겠는데 나무리에 이천 원짜리 밥상 차리기라고 그 아이엠에프 때 한동안 떴던 책이죠. 이게 이, 이, 이분이
음,
저는
그 그때 이천 원으로 맛있는 밥을 차리는데 이분이 쓰시는 걸 보면은, 보면은
책이 있는 것 같은데.
맛없게 생겼다.
저기 조리기구 같은 게 굉장히 싸구려를 써요.
역시나
그 다음에 이천 원이면 좋은 식재료도 잘 못 쓰겠죠. 그런데 굉장히 맛있는 걸 만들거든요.
그래서 싸구려를 쓰세요. 싸구려는
선생님이 얘기하는 건 뭐냐면 아까 수학도 잘하고 컴퓨터 프로그램도 잘하고 전문 지식도 있으면 좋겠지만 그걸 다 못하면 다 잘하는 사람 드무니까 뭔가 자기가 잘하는 걸 하나 가지고 있으면은 여러분들도 인공지능 만드는 데 기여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내가 더 싸구려. 싸구려. 역시 내가 더 싸구려.
근데 이게 왜 싸구려예요?
자, 그래서 이제 어? 아까 그 명품 조리기구보다 싸다는 얘기죠.
이게 싸구려예요.
자, 자, 그래서 이제 데이터 과학자가 하는 일도 선생님이, 자, 선생님 웹툰에 출연한 적이 있어요.
따뜻한 거지. 어, 많아, 많아, 많아.
정말이요?
저 그 강풀 씨가 그린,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지?
하지 마라.
마녀, 마녀라고 거기 주인공이 통계학 전공자입니다.
하지 말라고.
네, 그래서 강풀 씨가 저한테 찾아와서 자문을 했어요.
아,
여기 보면 이제 거기에 주인공이 지도교수 찾아가는 장면이 있는데 거기 보면 여기 자세히 보면 제 이름이 나옵니다.
마라 머리.
여기 장원철.
아,
근데 혹시 동명이인이라고 오해하는 사람이 아니냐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어서 여기 보면 맨 마지막에 감사의 글에 서울대 통계학과 장원철
아, 무서운 건가?
아, 그러시구나.
교수님이라고 다시 확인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제가 어, 비행기를 조종한 적이 있습니다.
아,
자, 왜 조종했냐면요.
와, 잘했어요?
거짓말쟁이.
잘했어요?
아주 짧게 조종했어요.
거짓말쟁이.
선생님이 어, 군대를 공군사관학교의 통계학 교관으로 갔는데 <laughs> 공군사관학교에서 사관생도들을 가르치는 사관생도 공군사관학교에서 근무했으니까 비행기도 한번 조종해보라고 해서 이렇게 조종을 했어요.
거짓말도 엄청 크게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사고요.
사고 안 났어요?
아, 옆에 따로 있어요. 정식 교관이. 네.
아,
그래서 여러분들 어, 뭐 잘했으면 비행기 몰고 있겠죠.
잘했어요? 잘했어요.
네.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데이터 과학자가 되면은 의외로 이렇게 웹툰에도 출연도 하고 비행기도 몰 수 있다는 거, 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지금 가요?
자, 질문 있어요?